자녀가 우상이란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요, 자녀로부터 만족을 찾으려고 한다라는 거예요. 자녀의 어떠한 모습들을 통해서 내가 이 자녀를 통해서 만족감을 누리고 싶어 한다는 거예요. 참된 만족감은 하나님께로부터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건데 이 자녀를 통해서 만족감을 누리고 싶어 하는 거예요. 자녀가 공부를 잘해서 학교에서 일 등을 해서 다른 사람들보다 더 뛰어나서 예체능하는 친구들은 피아노 콩쿠르에서 우승을 하는 것들을 통해서 이런 자녀들이 어떠한 성과를 이루어하는, 이루어내는 것들을 통해서 내가 원하는 모습들로 자녀들이 자라가는 모습들을 눈으로 봄을 통해서 만족감을 누리려고 한다면 그게 바로 우상숭배죠. 왜일까? 만족감은 하나님만 주실 수 있는 건데 잘못된 곳에서 영원한 만족감을 찾으니까. 근데 더 끔찍한 건 뭔지 알아요? 우리 자녀들은 하나님이 아니잖아요. 우리를 만족시킬 수가 없어요. 그냥 초등이에요. 오 학년, 육 학년이에요. 그 부모님을 만족시킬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만족시킬 수 없죠. 우상에게 불만족시키니까 어떻게 될까요? 포기하면 여기서 정말 현명한 부모님이세요. 어? 내가 얘가 이렇게 되고 싶었는데 얘가 나를 만족시키지 못하네? 그렇구나. 인정하면 참 훌륭한 부모님이세요. 근데 문제는 뭘까요? 만족스럽지 못해. 그렇다면 내가 너를, 나를 만족시킬 수 있는 사람으로 하드 트레이닝을 시키겠어. 학원을 돌리죠. 방에 가둬놓고 너 공부할 때까지 나오지 마! 너 그렇게 살려면 지금 나가! 아이들이 <laughs> 폭언을 써듣고 아이들이 원석 같은 보석 같은 아이들을 내가 원하는 모습으로 망치로 때려치고 송곳으로 찍어서 내가 원하는 모습들로 아이들을 바꿔가기 시작해요. 근데 문제는 뭔지 아세요? 그렇게 하면 아이들이 부모님을 만족시킬 수 있을까요? 없어요. 아이들은 하나님이 아니라 초딩이에요. 부모님을 절대로 만족시킬 수가 없어요. 그럼 또 어떻게 될까요? 또 정으로 쪼고 학원 보내고 스트레스 주고 방에 방 가둬놓고 폭언을 하고 이런 일들이 생기죠. 이런 안 좋은 서클들이 계속해서 계속해서 반복되면서 가정이 깨어지기 시작해요. 부모님 마음속에서도 허무함과 공허함이 그 자리 안에 어, 자리 잡게 되고요. 우리 자녀들 마음 가운데도 상처와 아픔들이 자리가 잡기, 잡게 돼요. 지난주에 우리 소년부, 분당우리교회 소년부 아이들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하나 했어요. 서현 소년부 아이들 대상으로 조사를 했는데요. 그리고 저도 아이들 심방 다니면서 조사를 했던 게 뭐냐면요, 이런 질문이에요. 이런 질문지를 하나 준 다음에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살면서 십이 년, 십삼 년 인생 중에 부모님께 듣기 싫었던 말, 정말 상처받았던 말이 있었다면 무엇인가요? 적어보게 했어요. 그리고 그 밑에다가는요, 그렇다면 반대로 부모님한테 정말로 듣고 싶었던 말은 무엇인가요? 라고 했었어요. 아이들이 무엇을 적었을까요? 부모님 한번 예측해 보실까요? 아이들이 가장 듣기 싫은 말 뭐가 있을까요? 부모님 한번, 한번 뭐, 뭘 것 같아요? 비교하는 거. 부모님, 부모님, 부모님. 너희들은 답을 알고 있어 이미. 그래서 네 가지 유형이 있어. 정답이 뭐 답, 애들이 워낙 적은 아이들이 많아서 네 가지 유형이 있어. 첫 번째, 공부 시리즈. <laughs> 뭐냐? 첫 번째, 공부 제대로. 이거 아이들이 쓴 그 말을 그대로 옮긴 거예요. 교정하지 않고. 두 번째, 제발 노력 좀 해.
세 번째, 놀러 다니지 말고 공부해. 공부 안 하면서 점수 자랑 좀 하지 마. <laughs> 누가 그랬었나요? 세 번째, 너는 오빠보다 공부 못하잖아. 오빠랑 비교하는 거죠. 네 번째, 뇌가 있는 거니? 장식이니? 아이들이 직접 쓴 말이에요. 아이들이 직접 들은 말을 써준 거예요. 못 웃는 분들 계시죠? 왜냐면 여러분들이 하셨기 때문일 거예요. 마지막, 공부해. 야, 나가! 집 나가! 나가서 공장에서 일해! 이렇게 하시는 분도 계세요. 오, 공장에서 일하는 게 어때서요? 네. 두 번째 시리즈, 외모 시리즈가 있어요. 듣기 싫은 말. 몸무게 좀 그만 재. <laughs> 애를 하루에 몇 번씩 재는데 다이어트는 안 하고 먹는 거 똑같이 먹으면서 몸무게 올라가서 이렇게 한번 한숨만 푹푹 쉬고 있으니까 이런 거죠. 두 번째, 이 돼지야! 어, 너무 직설적인 거 아니에요? 뭐 이렇게 막 이런 <laughs> 당했었구나. 다음, 많이 좀 먹어. 이렇게 키가 안 크고 빼빼 마른 친구한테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또 넌 왜 이렇게 꼬질꼬질하니? 이 거지 새끼 같이 막 이런 <laughs> 또 이런 것도 있어요. 너 왜 이렇게 살이 많이 쪘니? 근데 이게 스토리가 슬퍼요. 자기가 키가 안 커서 엄마가 키 좀 커라, 밥을 좀 많이 먹으라 해서 많이 먹는데 많이 먹으니까 살쪘다고 뭐라고 하시는 거예요. 어쩌라는 거예요? <laughs> 애매하죠. 세 번째 시리즈, 나가 시리즈가 있어요. <laughs> 나가 시리즈 뭘까요? 집 나가! 이런 거죠. 너 일로 와 죽을래? 너 당장 나가! 아이들이 쓴 말 그대로 쓴 거예요. 실제로 이런 말들을 부모님이 하시나 봐요. 세 번째, 너 필요 없으니까 다 나가! 슬슬 가슴이 아파지기 시작하죠. 또 짐 싸! <laughs> 어이, 두 글자로 끝내주시는 거죠. 마지막, 그럴 거면 냈다 하지마, 나가서 혼자 살아! 근데 이게 숙제 미뤘다고 얘기를 하셨대요. 근데 이 이야기를 아이들이 다 마음속에 담아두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진짜 가슴 아픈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laughs> 첫 번째, 너 미쳤어? 이딴 걸 왜 가져와? 뭐 가져왔는지 모르겠어요. 병아리를 사왔을 수도 있고, 그래서 고양이를 주워왔을 수도 있고. 이해는 가요. 미쳤어? 이거 왜 갖고 와? 이해는 가는데 애는 너무 같이 살고 싶은데 힘든 거예요. 두 번째, 핸드폰 폴더로 바꾼다? 끔찍하죠. 오, 마음껏 야유하세요. 괜찮아. <laughs> 다음, 진짜 가슴 아픈 얘기예요. 왜 사냐? 네가 내 아들이냐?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근데 기분 나쁘면 실제로 이런 얘기 하시기도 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들으면 진짜 나쁜 사람 같은데 막 그 분위기가 막 고조되고 그러면요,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너 왜 그거밖에 못해? 가슴에 못을 박는 이야기죠. 또 자주 욕도 하신대요. 그 가로하고 병신이라고 써놨어요. 근데 저는 학교 다니 아이들 심방 다니면서 깜짝깜짝 놀라는 거, 부모님이 교회에서 너무 좋으시거든요. 네, 목사님 안녕하세요. 집에서 이 병신아 이러는 거예요. 근데 이런 분들이 엄마가 집에서 욕을 너무 잘한다고 너무, 근데 그게 그냥 아유 이 멍청한 자식 이런 게 아니라 정말 쌍욕을 하시는 거예요. 애들 너무 가슴에 상처가 되는 거죠. 또 나나 니나 죽었으면 좋겠다. 네가 죽든지 내가 죽든지 한 명 죽어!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저도 좀 많이 들어봤거든요. 많이 아파요. 그래서 마지막 이거 저는 이거 보고 울었어요. 같이 뛰어내리자 이렇게 얘기하신 분들 계신데요.
이, 음, 이 스토리가 뭐냐면요, 모르겠어요. 어떤 사연이 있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내가 무언가 잘못해서 엄마가 많이 속상해하고 울고 그러면서 너까지 그러냐면 어쩌냐고 하시면서 이렇게 얘기하신 거예요. 뭐 진짜 죽고 싶으셨겠어요. 진심이셨겠어요. 근데 마음이 너무 괴로우시니까 부모님의 마음을 모르는 게 아니에요. 너무 괴롭고 답답하니까 자녀가 내 뜻대로 되어지지 않고 내가 소망한 대로 자라가지 않는 모습들을 보면서 너무 괴로우니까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런데 우리 이 전체적인 이야기들을 머릿속에 되뇌어 볼 때 우리가 우리 아이들에게 왜 이런 이야기를 할까요? 왜 마음에 들지 않으면 나가라고 하고 공부하라고 왜 이렇게 스트레스를 주고 사랑하지 않는다고 말하고 너 미쳤냐고 이야기를 하고 짐 싸라고 이야기를 하고 왜 이야기는 하는 걸까요? 자녀들이 우리 마음에 성, 성에 차지 않는 거예요. 우리 자녀로부터 받고 싶은 마음의 만족감이 있는데 우리 자녀는요, 우리의 마음들을 만족시킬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스트레스를 주고 계속 아픔을 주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변하지 않자 또 다시 스트레스를 주고 다시 상처를 주고 다시 또 아이들은 변하지 않는 모습을 통해서 이런 반복들이 계속해서 일어나면서 가정들이 깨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일들이 우리 가정에서만 일어나는 일들이 아니라 아주 오래전 교회부터 있었던 일이에요. 야고보서 사 장 이 절에서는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너희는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하며 살인하며 시기하여도 능히 취하지 못함으로 다투고 싸우는도다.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에요. 옛날부터 사람들은요, 하나님이 아닌 다른 우상으로부터 만족감을 얻기 원했어요. 돈으로부터, 자녀로부터, 성공으로부터 만족감을 얻고 싶었었는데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해. 왜냐? 진짜 신이 아니니까 우리에게 진짜 만족감을 줄 수가 없는 거예요. 그 만족감을 얻기 위해서 어떤 사람을 살인하면서 시기하면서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일들, 모든 발버둥들을 다 쳐보지만 그 어느 곳으로부터 우리에게 만족감을 줄 수 있는 것은 아무, 아무, 아무데도 없었어요. 왜냐? 주소가 잘못됐거든요. 하나님이 아닌 잘못된 가짜 신은요, 결코 우리에게 만족감을 줄 수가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싸우고 또 좌절하고 싸우고 좌절하면서 허탄한 처지, 비참한 처지에 이르는 게 우리의 인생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선생, 우리 부모님들과 우리 자녀들에게, 우리 친구들에게 알려주고 싶은 한마디는 이거예요. 하나님 외에는요, 다른 어떤 것도 우리를 결코 만족시킬 수 없습니다. 우리의 자녀들도 우리를 만족시킬 수 없고요. 돈도, 명예도, 권력도, 사람들의 칭찬도, 재물도, 차와 집도 우리를 결코 만족시킬 수가 없습니다. 아이들이 부모님께 바라는 게 뭘까요? 설문조사 두 번째 질문은 그거였어요. 내가 부모님한테 듣고 싶은 말은 무엇이었나요? 저는 이 답을 듣고 너무 가슴이 뭉클했어요. 한번 볼까요? 잘했어. 고맙다. 수고했다. 괜찮아. 사랑해. 쉬어. <laughs> 게임해도 돼. <laughs> 라면 먹어라. 아, 얼마나 훈훈하고 좋아요. 네. 친구랑 놀고 와. 너는 천재야. 이런 소리도 듣고 싶대요. 우리 친구들이. 마음껏 놀아. 너가 하고 싶은 거 마음껏 해. 맛있는 거 사왔다. 이런 얘기도 너무 좋잖아요. 또 잘할 수 있을 거라 믿어. 제가 이 설문조사를 보고 너무 마음이 울컥했던 건 아이들이 부모님한테 진짜 많은 걸 바라는 게 아닌 거예요. 아이들도 알고 있어요. 내가 부모님을 만족시키지 못하는 거예요. 아이들이 지금까지 자라오면서 십이 년 동안 자신을 향해서 실망했던 부모님의 표정을 얼마나 많이 봐왔을까요? 내가 엄마를 결코 만족시킬 수 없다는 사실들을 얼마나 오랫동안 보아왔었을까요? 그 사실들이 우리 아이들에게도 상처가 되었던 거예요. 그런데 우리 아이들이 바라는 거는요, 아이폰 사주고 뭐 이런 것보다 인정을 받고 싶은 거예요. 지금 네 모습 그대로도 충분히 사랑스럽다. 지금 그 모습 그대로도 너무너무 잘하고 있는 거야. 너는 참 최고야. 괜찮아. 잘할 수 있을 거라고 믿어. 사랑해. 지금 내가 자꾸 연약한 거 내가 너무나도 잘 아는데 부모님의 마음을 만족시키지 못하는 것 때문에 너무너무 괴로운데 그래도 괜찮아. 그 정도면 충분히 괜찮아. 잘하고 있어라고 안아주는 그 부모님의 입술의 고백들을 우리 친구들이 기다린다고요. 우리 오늘 지금까지 못했었던 그 사랑의 이야기들을 우리 아이들에게 해줬으면 좋겠어요. 우리 손, 아이들 손 한번 꼭 잡아볼까요? 꼭 잡아주고 여기 있었던 말들 중에서 아이들이 듣고 싶어 할 것 같은 말 해주세요. 사랑한다. 잘했어. 넌 지금 그대로도 너무너무 소중해. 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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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그리고요, 꼭 한번 안아주세요. 꼭 한번 안아주세요. 내가 이제는 그냥 사랑할게. 지금도 괜찮아. 만족시켜주지 않아도 괜찮아. 너 자체가 너무너무 소중한 사람이야. 이렇게 한번 꼭 안아주세요. 우리 부모님들, 우리 자녀들 그렇게 사랑하실 수 있으시겠어요? 하실 수 있습니다. 왠 줄 아세요? 예수님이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셨거든요. 우리는 단 한 번도 예수님을 만족시켜드릴 수 있는 삶을 살아본 적이 없지만 예수님은 우리한테 만족을 구하신 게 아니라 그냥 있는 모습 그대로 사랑하셨거든요. 우리 자녀들 그렇게 사랑해주세요.